딱 한 네 번 정도 뛰어야겠다. 좀 무리하지 않고. 아, 깜짝. Nice, nice! 이게 막 삼 쿼터로 따져야 삼 쿼터인가 따지면? 일, 일, A, C, A, C, A, C, 삼 쿼터네? A, B, A, B, A, B. Nice 리! 와, 제이! 와, 제이! 제이 nice! 응. Nice! Nice, nice! Nice cut! <laughs> 와, 도현이 형 반응 좋다. 야, 성환이 집중력 갑자기 좋아졌어. 혼 좀 내야겠는데? <laughs> 매 좀 들고 좀 혼 좀 내야. Nice! Nice! 도현이 형 잘했어요. 시간 없어서 쌌어야 돼요.
에이디 이게 삼 쿼터 따지고 보면 아, 스크린 나이스. 와, 스크린 나이스. 스크린 되게 잘 서주시네. 그러니까 스크린 딱 쓰니까 길이 두 개잖아. 요리 갔다 요리 갔다 요리 갔다 슛하니까 들어가. 그러니까 슛, 기본적으로 슛이 잘 들어가니까. 그치, 쉴 데 없으면 저거 하고 그냥 패스 넣겠지. 근데 슛이 좋으니까 그 사이로 그냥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쏘니까 그냥 못 막. 와, 크로스오버. 어, 아, 아깝다. 오, 어, 어, 꽁볼, 꽁볼. Nice, nice. 저글링. 아, 뱉어버리네. 화이팅, 화이팅. 싸, 싸 써도 됐을 것 같은데, 방금은. 와, 대신 연습한다더니 잘 들어간다. 십이 초? 길었다. 나이스 리! 두 번 뛰고 계속 쉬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한 두 번 더 뛰고 끝내려고. 아, 이게 그 스크린이 그거 한 다음에 어제 딱 자고 일어났는데 쥐난 거야. 그렇게 자고 일어났는데 쥐난 거야. 왼쪽에 스트레칭 와 이러고 일어났는데 출근하려고 딱 스트레칭 하는데 내가 다, 자고 일어나서 다리 붙잡고 막 이러고 있었다니까 막.
두 번 연속 뛰는 거 아니야? 한 번 뛰고
그러니까 근데 아까 이미 두 번 뛰어버려가지고 여기가 지금 조금 누르면 아파서 좀 조심하려고. 괜히 했다가 어 마탱이 가면 이제 오래 걸린다고 이제 옛날같이 옛날같이 안 낫는다고 이제 방역본드로 붙여놔야지 이제 이거. 삼십삼 대 십팔. 나이스! 와, 나이스!
싸야 돼, 싸야 돼! 그러니까 이게 시합하면은 진짜 점 시간이 안 보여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원래 이거를 중간에서는 보임, 보면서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어, 저기서는 볼 수가 없어. 나이스! 오유. 아, 도현이 형 나이스! 도현이 형 뛰는 거 보면 자기 관리가 진짜 잘해. 체력이 진짜. 그러니까. 어우. 제이 괜찮아? 헬스도 하고 뭐 이게 그러니까 뛰기도 하고 이러신 것 같던데. 만능 엔터테이너, 엔, 만능, 엔, 만능 엔터테이너네. 다 이제 운동 관리 등을 다 하는 거지. <laughs> 오늘? 바로 나 이따가 음료수는 마시고 이제 상황 보고. 오케이 오케이. 일단 오늘은 방향상 어디, 어디로 가지 얘가?
아, good shot, good shot.
조심 조심 조심.
시간 났어요.